자발적인 추가 고용의 경우 재정 지원, 특히 보조금 또는 지원금을 지원해주고 내지 조세감 혜택을 주는 이른바 연성적인 고용 할당제를 도입했어야 합니다.
단순히 조세라는 것은 국민으로부터 나오기 때문에 거기에 대해서 조금 더 구체적인 방안이 이제 방안이 필요할 것 같은데 거기에 대해서 좀 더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.
상대방께서 주장하시는 청년고용 할당 제도에도 의무를 이행하면 지원금을 주는 것으로 되어 있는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
네, 맞습니다. 저희가 말씀, 그 저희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 중 하나는 청년 고용 할당제와 그 제도가 상극인 것이 아닙니다. 청년 고용 할당제를 포기하거나 그 제도를 포기하거나 둘 중 하나를 선택해야 하는 것이 아닙니다. 따라서 청년 고용 할당제 시행 자체를 반대하는 근거로서는 부족한 것 아닙니까? 보완, 아.
일단 이 입장 자체가 헌법재판소 판결문을 보면 이제 이제 위헌 의견에 위헌 의견을 보면 이렇게 명시되어 있습니다. 이 정책 자체를 실행할 필요성을 못 느끼지만 굳이 시행한다면 경성형이 아닌 연성형으로 정책을 시행했어야 했다라는 말이 있거든요.
그렇다면 그것은 반대 측의 기본적인 논지에 어긋나는 것 아닙니까? 반대 측은 기본적으로 기업의 부담을 최소화하고 국가가 기업에 이렇게 개입하는 것이 옳지 않다는 주장이십니다. 그런 제도는 기업에 더 부담을 주는 제도일 텐데 그렇다면 반대 측의 기본 논지와 전략에 어긋나는 것 아닙니까?
연성제도로는 국가가 기업에 개입한다고 할 수 없습니다. 왜냐하면 연성제도에 따라서 기업이 이 시-, 조-, 권고사항을 시행한다면 조세 감면 혜택이나 지원금을 주는 것이고 시행하지 않는다면 국가는 건드릴 사항이 없는 것입니다.
권고사항을 시행한다면이라고 하셨는데 시행을 할지 안 할지 그것에 대해서 구체적인 인과관계 증명해 주실 수 있으십니까?
예.
또한 아, 네.
공, 아, 일단 먼저 인과관계 답변 드리겠습니다.
네.
공공기관에 대해서 권고사항이었던 이천십이 년과 이천십삼 년에도 청년 고용률은 삼 점 오 퍼센트, 삼 퍼센트 넘었습니다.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
그것은 공익을 목적으로 하는 공기업과 공공기관에 적용했을 때입니다. 사익을 우선적으로 추구한 민간기업도 권고사항을 제대로 따르면서까지 자기 권고일 뿐인 사항을 따르면서까지 자신의 손해를 더 감수하면서 법을 지킬, 아니, 그 제도를 지킬 거라는 보장이 있으십니까? 그렇다면은 청년 실업을 해결한다는 이 공통된 목표에 대해서는 달성하기 어려운 것 아닙니까?
이천십이 년과 이천십이 년과 이천십삼 년의 경우에도 공공기관에는 이것이 권고사항이었습니다. 사백여 개의 공공기관들이 사천여 명을 추가로 채용함으로써 그 한 사례가 있는데요.
그렇다면 저희가 다른 쟁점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우선 이것이 청년에 대한 특혜나 평등권의 침해의 소지가 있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. 맞습니까?
예.
그 점에 대해서 저희는 그렇다면 정말 이것이 삼십사 세 이상 기준에 벗어나는 것이 연령층에 대해서 그렇게까지 피해가 갈까라는 점에 대해서 근거를 계속 제시해, 제시해달라고 요구했는데 제시해 주지 않으셨고요. 이천십오 년 기준으로 봤을 때 팔십 세인 사람의 경우 국민연금 수익률을 약 삼십 퍼센트 정도 기대할 수 있습니다. 다만 현재 이십오 세 정도인 사람은 국민연금 수익률이 육 퍼센트 정도입니다. 따라서 중장년층에 비해서 특혜를 받는다는 것은 옳지 않습니다. 현재 청년들이 청년 실업률이 계속 상승하고 있는 통계 등에서도 알 수 있듯이 훨씬 더 시급하고 급박하며 구직이 더욱 절실한 지금 시대라는 것입니다.
헌법재판소에서도 이 제도로 인한 삼십오 세 이상 연령층에게 불이익이 간다는 것은 분명히 인정했습니다.
불이익이 간다는 것 자체를 부정할 수 없습니다. 하지만 저희가 계속 말씀드렸듯이 그 삼십오 세 이상의 얻을 수 있는 그런 불이익보다는 이런 청년 고용 할당제로 얻을 수 있는 청년 실업으로 얻을 수 있는 그런 공익 증진이 훨씬 크다는 점을 헌법의 원칙과 여러 지금 자료를 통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, 그렇다면 제 질문에 대해서 계속 회피하고 있는 질문 하나에 대해 답해 주십시오. 정말로 만 서른네 세 이상 이 청년보다도 훨씬 더 급박해서 법의 보호를 받아야 한다거나 상황이 됩니까?